상대편이 이혼이란 단어를 사용했을 때는 본인도 그 싸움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이혼이라고 그냥 폭탄을 팍 투하를 한 거거든요. 절대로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이주은 부부상담 원장 이주은입니다. 결혼 생활을 하다가 갈등 상황이 되면 입버릇처럼 이혼하자, 그만 살자, 너는 여기까지가 끝이야, 이렇게 끝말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정말 이혼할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자꾸 싸울 때마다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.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딱히 봤을 때 알아요. 이게 이혼할 것도 아니면서 굴복시키고 나를 제압하느라고 저렇게 끝말을 꼭 사용하는 거구나를 어느 정도 싸우다가 보면 알아요. 오늘부터는 부부싸움을 해서 이혼하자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괜히 주눅들지 마시고, 아 그래? 아 이혼이 필요해? 그럼 하자. 당신이 살기 싫다는데 내가 매달려서 살아야 되나? 합시다. 그런데 언제 어느 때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이혼을 할지는 내가 결정할 테니까 너 기다려라 라고 맞대응을 하셔야지 돼요. 그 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책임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그런데 상대편이 이제 들고 일어날 거예요. 너 이혼하자 그랬다. 너 분명히 나한테 이혼하자 그랬다. 녹음한다. 너 나한테 이혼하자고 했으니까 너 그 말에 책임져. 난리를 쳐요. 근데 실제 누가 먼저 시작했죠? 상대편 배우자가 먼저 시작했죠? 아, 그 말에 대해서 왜 이렇게 흥분을 하는 거야? 아, 당신 불편해요? 굉장히 반응이 센걸? 당신 조심해. 말 조심해. 라고 직언도 해주셔야지 되는 거예요. 중요한 건 그렇게 끝말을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주눅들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절대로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. 상대편이 이혼이란 단어를 사용했을 때는 그건 정말 불손한 거고 본인도 그 싸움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이혼이라고 그냥 폭탄을 팍 투하를 한 거거든요. 불안하고 불안정한 심정으로 그 폭탄을 던졌을 거 아닙니까? 그 폭탄은 누구 거예요? 상대편 배우자 거잖아요. 근데 그 폭탄 맞고 내가 왜 벌벌벌 떨고 막 이걸 어떻게 해야지 되나, 이거 큰일 났네, 이거를 내가 왜 해야 되냐는 거죠. 그냥 그 폭탄은요, 은근하게 바라보면서 그냥 즐기시면 돼요. 던졌어? 아휴, 참 할 일도 되게 없나 보다. 그래, 하자. 이혼하자. 절대로 그런 말에 대해서 주눅들지 마세요. 꼭 책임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그냥 이건 싸우는 중에 서로 같이 상호적으로 했던 말인데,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 배우자가 나를 벌을 주기 위해서 했든 나를 뭔가 굴복시키기 위해서 했든 하여튼 의도가 다 안 좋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마음대로 함부로 던진 그 폭탄에 어, 어떻게 해야지 저 말을 철회를 시키나, 내가 어떻게 해야지 되나 고민을 이거 내 걸로 막 갖고 오시는 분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들 당당하세요. 관계에서 당당하셔야지 돼요. 관계에서 자꾸 밀쳐지기 시작을 하면은요, 상대편이 어, 내가 좀 이거 쓸만한데? 그럼 그 다음번에 강화가 돼가지고 그 얘기 또 해요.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요. 여러분들 그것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나는 자꾸 주눅이 들고 심정적으로 눌리고 제압당하고, 어떤 분이 선생님, 제가 어느 날 길을 가는데요. 길바닥에 어떤 사람이 먹고 씹다가 뱉은 껌이 바닥에 둘러붙어서 길거리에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그 껌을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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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밟아서 시커먼 검은색이 됐는데 그 껌을 보는데 저 같더라고요. 라고 표현하시는 분까지 봤어요. 그게 뭘 말하는 거예요? 정말 짓밟히고 짓밟히고 또 짓밟히고, 그 부인이 이야기하는 그 심정은, 그 표현은 제가 정말 들어봤던 얘기들 중에서 정말 가장 가슴이 아팠어요. 그럴 정도의 심정까지 간다? 그건 안 되죠. 여러분들 어쨌든 부부는 누가 남편이고 누가 부인이고 상관없어요. 부부는 동등해야지 되고 상호적 관계이기 때문에 배우자가 한 말에 대해서 쭈삣쭈삣하고 주눅 들고 뒷걸음질 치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안 해도 괜찮아요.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부부는 기본적으로 잘 살려고 하는 속성을 제일 번으로 갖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같이 살고 있는 이상은 그 양 날개를 맞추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. 비행기도 가만히 보세요. 막 기류를 잘못 만나고 막 흔들리잖아요. 비행기 왜 흔들릴까요? 그 흔들리는 난기류 속에서도 균형을 맞춰서 목적지까지 잘 가보려고 애쓰느라고 이게 흔들리는 거거든요. 부부싸움 다 똑같아요. 우리가 싸우고 흔들리는 이유는 우리는 결혼했고 부부니까 잘 살아보려고 싸우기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관계에서 여러분들이 막 저자세가 되고 막 너무 밑으로 막 그냥 하염없이 내려가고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그냥 관계에서 일단은 당당하세요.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하세요. 생각해 볼게. 그런데 지금은 내가 생각해 봐야 되는 기간이 필요하니까 기다려라. 여기서부터 누가 답답해지죠? 상대편이 답답해지죠? 내버려 두세요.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한 번씩 그렇게 꽉꽉 맞대응을 해줘야 상대편도 생각이라는 걸 해요. 아니 지난번 엊그제만 해도 주눅이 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 주눅이 안 들어. 생각해 보겠대. 뭐랍쇼? 이거 아닌데. 이거 뭐지? 저는 이런 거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면요, 생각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. 정말 진지하게 이혼하자라고 하는 이야기들하고는 물론 구별이 돼요. 정말 진지하게 이혼하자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그동안 이혼 얘기들이 그렇게까지 막 산발적으로 나온다기보다는 정말 오랜 고심 끝에 하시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하고는 구별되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 그냥 버릇처럼 이혼하자라는 이야기를 할 때는 여러분들 절대 뒤로 물러서지 마시고 맞대응을 하실 그 마인드도 가져보시길 바래요.
싸움 내용 안에서 배우자가 했던 말들, 사실 그 얘기를 뒤집으면 배우자가 얼마나 의미 있는 사람이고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길래 그 화날 때 했던 말까지도 내 심장을 그렇게 들썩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말로 그냥 계속 내내 신경이 쓰이고 회사를 가서도 신경이 쓰이고 설거지를 해도 계속 신경이 쓰이고 내가 정말 이혼을 해야 될 수밖에 없나 보다 뭐 이런 걸로 내 걸로 갖고 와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요. 이 고민을 하는 나를 상대편 배우자가 감지를 하게 되면은요, 그 배우자는 오히려 아, 이혼하자는 말이 아주 효력이 있는걸? 어, 좀 쓸만하네? 아, 역시 뭐 내 말에 대해서 꼼짝 못하는구나. 이걸로 괜히 이상한 강화가 된다고요. 여러분들 절대 그렇게 되셔서는 안 됩니다. 남편이 툭하면 이혼하재요. 아내가 툭하면 이혼하재요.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생각해보고 자유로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